보시다시피 이춘향이 갑자기 불러서 딸려 들어갑니다. 단 일 분 대기죠. 들어가. 충생 충생 충생
어, 블루 왔고.
아니 블루님.
충생 늦었습니다.
어, hi.
예.
어, 오랜만이네. 요새 발로란트예요?
아, 그렇네.
<coughs> 요새 뭐해?
저 요새 뭐 배그도 하고 발로란트도 하고 그 살, 먹고
<laughs>
음.
살라고 노력 중.
발로 티어 어디임?
저 요즘 안 했는데 플레?
<gasps> 다른
골, 골드 플레?
플레면은 아 적당하네. 그러면 딱 오케이.
아, 딱 골드 플레. 음.
뭐가 적당해. 코렛트 브론즈 이면서
저 브론즈
아, 뭐야?
그냥 그냥 아무렇지 않게 그니까.
초대 좀요.
아, 나랑 같은 급이 아니었어?
아 저 열심히 하면 약간 한석 골드급
아니요, 아니.
열심히 하면
집중하면은.
어이가 없네. 브론즈 이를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한섭으로 들어와 주세요.
아 뭐 브론즈 이름 올려줘.
아, 진짜.
아, 나 혼자서는 근데 아 모르겠어.
버스 태워주는 거야 오늘?
아니야.
알겠습니다. 네트님 안전벨트 꽉 매세요. 저희가 올라가게
아,
씨발 삐부야 너 예전에 항상 나보다 못하잖아.
올려드리겠습니다.
닥쳐. 너, 너
안전벨트 매. 지금 폭행하는 거예요.
진짜 안전벨트로 그냥 졸라버리고 싶네 그냥.
<laughs> 진정하세요, 진정하세요.
진정하게 해주세요.
<laughs>
나도 마실 거 좀.
아.
들어 들어오고는 있지. 들어오면서 마실 거 들으러 가라.
아, 예, 누님. 누님이 그러라면 그래야죠.
<laughs>
엉덩이 뗐다가 다시 붙었습니다.
시간을
오케이 오케이.
시간을 효율적으로.
아, 그럼요.
저 이춘향
아, 되게, 되게 효율적으로 사시네.
<laughs>
그럼 그럼 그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제 밑에 계신 분들 회초리 갑니다.
음.
<laughs>
열심히 해주세요.
덜덜덜. 아, 진짜
덜덜덜.
아, 버스 탈라고.
절대.
초대해 주십시오.
발로란트 자체가 처음이다. 응.
아, 여기 있는 사람들이랑 발로란트 다 처음 아닌가, 저?
어? 아, 그런 건가?
<laughs> 그런 거.
<laughs>
아무도 나를 안 불러줘가지고.
뭔 소리야? 난 불렀는데.
이춘향만 불렀어. 당신들 나랑 같이 게임하자고 해놓고 절대 안 부르더니.
근데 넌
뭐야. 와, 나 브론즈 처음 봐. 이렇게 생겼구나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, 아니, 아니, 브론즈 진짜, 진짜 순수하게 생긴 걸 처음 봤다는 걸.
<laughs> 저희, 저희도 사람입니다, 블루님. <laughs>
브론즈, <laughs> 브론즈 로고를 처음 봐요, 저.
<laughs> 어, 마치 약간, 약간 뭔가 희귀종을 보듯이 약간 벌레 보듯이.
자, 원래라뇨.
<laughs>
아니 삐부야
신기한 존재.
어?
너도 브론즈면서 왜 그러는 거야.
왜,
아니, 약간 그, 그러면서 이제 같이 하는 거지. 올라가면 되지.
근데 브론즈 삼이 더 높잖아.
응.
고나해.
보나에.